그렇다면 귀를 통해서 병을 치료한 사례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네, 이번에는 건강염려증 때문에 고생하던 육십 대 남성 이야기입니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 모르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건강염려증 때문에 매일 마누라를 못 살게 군답니다. 어린아이들 같이 졸졸졸졸 따라다닌답니다. 마누라가 어디만 가, 시장만 가도 어, 불안해하고 이런다고 했습니다. 아이도 아니고 육십 세 된 남성 이야기입니다. 겁이 많으며 조그만 소리를 들어도 불안 초조하고 자신감이 없다. 부인이 옆에 없으면 안절부절 못한다. 부인이 어디를 가도 몇 시에 온다고 꼭 이야기를 하고 가야 한다. 이번에는 부인이 어디를 가다 넘어져서 다쳤는데 본인이 마치 죽을 것 같은 큰 병에 걸렸을 것 같이 충격을 받고 본인이 부인보다도 더 불안해 하더랍니다. 잠도 못 잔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건강 염려증이 심하다 보니까 부인 의존증까지 생긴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사례도 한의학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박사님?
그렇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병이라도 한의학적으로 생긴 모습이라든지 나타난 증상을 통해서 그 흠을 발견하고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원인을 찾으면 건강염려증도 얼마든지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분은 증상만 들어봐도 아주 건강염려증이 굉장히 심해지 않습니까? 자기가 죽을 병이 걸렸는데 모르고 있는 것 아닌가 하고 걱정하고 부인이 옆에 없으면 쩔쩔매면서 안절부절 못하고 겁이 엄청 많으면서 조그만 소리를 들어도 심각하게 불안 초조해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마가 검은색으로 변했고 우측귀가 선천적으로 작게 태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아, 이마가 검은 것과 우측 귀가 선천적으로 작게 태어난 것으로 보고 이 건강염려증은 콩팥 기운에 문제가 생겨서 나타나는 것으로 판단되어서 팔미환이라는 그러한 한약을 투여 후 건강염려증이 많이 좋아졌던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건강 염려증 후에도 동반된 증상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 대개 콩팥 기운이 약해지면 깔아지듯이 침대에 늘어붙는 것 같은 그러한 피로를 느끼는 게 특징입니다. 눕고 싶은데 그냥 눕고 싶은 게 아니라 침대에 방바닥에 들어붙는 것 같이 땅속을 파고드는 것 같이 피곤하다고 까부라진다고 하는 경우가 바로 콩팥 기운이 약해서 나타난 현상인데요. 이분도 마찬가지 현상이 있었습니다. 기운이 없고 계속 까부라진다. 앉기만 하면 졸고 틈만 나면 들어 누우려고 한다. 가슴이 아프고 더부룩하고 대변이 항상 묽다. 잇몸이 시원찮고 입이 마르고 입안 구내염이 잘 생긴다. 어깨가 축 처지고 피부가 건조하고 머리에서는 비듬이 많이 생긴다. 목에 항상 가래가 끼고 우측귀가 아프고 진물이 흘러서 아무리 아, 이비인후과를 다니면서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다. 또 구역질이 나고 속이 쓰리다. 간에 물혹이 여러 개 있고 방광에 돌이 있다. 이와 같은 증상들, 말하자면 간에 물혹이 있는 것도 바로 콩팥의 기운이 약해도 나타나는 현상이고, 방광에 돌이 있는 것도 콩팥 기운이 약하면 바로 움츠러들거나 이렇게 활동하는 이런 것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돌이 생긴 것입니다. 이번 겨울에 감기가 한번 걸렸는데 가래기침이 이 개월 되어도 치료가 되지 않더랍니다. 다리에 쥐가 잘 나고 온몸이 쑤시면서 아프고 잠꼬대를 그렇게 자면서 심하게 하기도 하면서 전에 위궤양을 앓은 적도 있고 평소에 만성 위염이 있어서 게트름도 잘하고 밤에 소변을 자주 보고 배고프면 기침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많은 불편함을 호소했는데 팔미환이라는 신장 기운을 보여주는 한약을 투여 후 소화도 잘 되면서 귀에서 진물이 없어졌다고 너무나 신기한 적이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불편함이 있으셨는데요. 나이가 있으셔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귀에 진물까지 치료했다는 게 정말 신기한데요, 박사님.
그렇습니다. 인체는 정말로 신기합니다. 소화제를 쓴 것도 아닌데 소화가 잘 되고, 귀에서 진물 나는 것을 없애주는 한약을 쓴 것이 또 아닌데 귀에서 진물이 나지 않고, 건강염려증을 치료하는 한약도 아닌데 건강염려증이 치료되고, 잠을 잘 자게 하는 약도 아닌데 잠도 잘 자니 인체는 참으로 신기한 것입니다. 잠이 안 오면 수면제를 써야 되는데 이 약은 분명히 수면제가 아니에요.
또 귀가 아프면 귀약을 써야 되는데 이것은 귀약이 아니에요. 콩팥약이지. 그런데도 귀에 진물 나는 게 없어졌단 말이에요. 또 한쪽 귀볼이 선천적으로 작게 태어난 것이 신장 기운이 허약하다는 것이고, 이것이 이 복잡한 증상들의 원인이 되면서 이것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근거가 된 것이기 때문에 인체가 정말로 신비한 것입니다.